샬롬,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복된 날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가지는 근원적인 질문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주의 기원과 생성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성경의 해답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성경 첫 장 첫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시요, 역사의 주관자시요, 세상의 시작과 끝을 다 섭리하고 계시는 위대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 대선언을 이 한 문장으로 우리에게 확실하게 선포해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그 어떤 책에서도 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권세 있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너무나 이제는 손쉽게 읽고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너무나 감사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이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래서 믿게 될 수 있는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고 영생의 시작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는 아무도 그 앞에 나아갈 수가 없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제대로 믿기 위해 힘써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 자신을 계시해 주시고자 하는 그 의지를 성경 속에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매우 소망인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무한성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의 육체는 언젠가는 죽죠. 유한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존재하시고 영원 후까지 무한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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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무한성에 대해서 성경 전반에 걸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와는 질적인 차이에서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이런 하나님 앞에 우리 피조물들은 겸손하게 우리의 자신의 위치와 본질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은 영이니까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어떤 형상으로도 볼 수도 묘사할 수도 없는 영적인 분이십니다. 그래서 십계명에서는 우상과 같은 어떤 모양으로 하나님을 조각하지 말라고 금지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가끔씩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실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예, 모세가 하나님을 보지 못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지나가신 뒷모습, 등을 볼 것이다. 또 하나님의 얼굴, 손, 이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순이 되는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만 하나님의 등을 보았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날까지도 학자들끼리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신데 이렇게 우리의 눈에 보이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모순되지 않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차원에서 특별 은총에 의해서 예를 들면 모세의 눈높이에 맞게 하나님 자신을 낮추어서 보여주시는 선한 의도로 하신 특별한 이벤트지 하나님의 본성은 아니라고 이해할 때 모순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서는 우리 인간들의 이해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손이라든지 얼굴이라든지 또 사람의 형체로 스스로 나타내 주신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이건 우리를 위한 배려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것이 영이신 하나님의 실체는 아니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 또 저는 비상시에는 천사를 통해서 인간들에게 나타나시는 일들이 자주는 아니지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만큼 그대로 믿습니다. 참 이런 부분들은 신비로운 부분들이죠.
예, 성경에는 분명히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하시고, 이 신비를 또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걷어내서 그걸 비신화화한다라는 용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마구 난도질 해버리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소설책이 되고 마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접 계시해 주신 이 귀한 말씀은 다른 어디에서도 듣지 못하고 인류에게는 이 소식 외에는 복음이 없기 때문에 결국 멸망길로 가는 것이고 절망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에 대해서는 특히 주의해서 우리가 살펴야 되고 겸손하게 해석을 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인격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매우 인격적인 분이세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자연 만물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마음과 의지와 지성과 감성, 이런 인격적인 증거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얼마나 질서정연하게 우주와 만물이 설계되었는가, 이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지적인 부분을 우리가 느끼고 감탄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것들은 간접적인 증거들이고 직접적인 증거는 역시 성경의 기록들 속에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름을 알려주시죠. 나는 여호와다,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나는 어떠어떠한 존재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체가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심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듯이 그냥 세상을 만들어 놓고 그러한 어떤 에너지원으로 작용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적인 자의식이 없는 비인격적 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더구나 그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우리의 기도와 예배를 받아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잘 깨닫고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셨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망의 길로 빠졌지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다시 우리 죄인들을 찾아오셔서 십자가에 독생자를 못 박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양자 삼아 주신 아버지 되어 주신 분이시다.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아들 된 자들에게는 놀라운 특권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 현실은 이 땅에서 그토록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살아갑니까? 이렇게 질문하게 되겠죠. 부모 자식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어렴풋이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자식들에게 부모가 많은 잔소리를 하죠. 일찍 일어나서 학교 가라, 공부해라, 밥 먹어라, 씻어라. 그런데 그게 사실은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의 표현인 것이죠.
예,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아버지를 닮은 수준 높은 인격과 성품으로 올려놓고 싶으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있으신 겁니다. 어떤 수준까지 원하신다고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원수까지 사랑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예수님의 성숙한 그 모습을 닮은 수준까지 한 걸음씩 전진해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